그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기도의 자리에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부어주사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기도해 나아갈 때 더욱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시고 소망을 주시고 믿음의 담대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출타 중인 우리 목사님과 우리 장로님들 주님 그 모든 여정 중에 함께 하시고 그 안에서 나누고 교제하는 중에 하나님 선한 열매와 선한 관계가 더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내일 양화교회 이제 청소를 하게 되어지고 이제 리모델링이 끝나서 또한 여러 교회와 또한 성광교회 섬김을 통하여서 이 교회가 더 바로 서게 되어질 때 하나님 풍성한 열매 맺게 해주시옵소서. 양화교회를 위해 드리는 귀한 예물들 정성을 다해 받아주시고 그 되어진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섬김의 돌이 쌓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밤의 한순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 본문에 있는 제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모세의 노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90편에서 모세는 인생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인생은 어떨까? 우리 다시 한번 우리 3절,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아멘. 주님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셨다. 인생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끝이 있고 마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인생의 수레바퀴입니다. 그리고 나서 4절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고 밤의 한순간일 뿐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년이 어제 같다라는 표현은 대단히 놀라운 표현이고 또 한편으로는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 어떤 성도들은 또 이 말씀을 고시 그대로 이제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여서 천년 신앙을 이제 믿는, 또 천년주의 신앙을 이제 추구하는 그러한 신학과 또 신학도들과 또한 교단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이 말씀의 내용은 천년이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것이죠. 무슨 의미겠습니까? 천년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 하루를 천년처럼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하다. 어제 같다.
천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갔지만 하나님께는 그저 어제 한순간일 뿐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천년이 또 우리에게 앞으로 다가오겠지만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는 그냥 단순히 또 다가오는 내일처럼 비춰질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는 이 천년이라는 시간, 수천 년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상상할 수 없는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밤의 한순간과 같다. 밤의 한순간과 같다는 것은 해가 또 뜨게 되고 하루가 지나면 또 해가 지게 되어지고 반복되어지는 하루의 일상 속에 한순간, 지나가는 한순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의 지나간 세월들을 살아볼 때, 또 앞으로 살아갈 인생을 생각해 볼 때 남아있는 여정들, 지나갔던 30년, 50년, 60년, 또 앞으로 이제 살아갈 40년, 50년, 60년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그 시간들이 과연 얼마큼 비춰질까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것. 베드로서에서도 베드로 사도가 고백하죠. 주님 앞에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이 시간이라는 개념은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조금 더 이것을 우리가 유추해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2020년을 살고 있는 우리가 지금 눈앞에서 하나님 앞에 섬기고 있지만은 바로 어제는, 바로 그저께는, 바로 일주일 전에는 아브라함, 모세 삶이 하나님 앞에서는 생생하게 남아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속에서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와 비밀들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오래된 고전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일주일 전에, 바로 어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사람들하고 역사했던 이야기, 바로 3일 전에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 불과 며칠 되지 않은 그러한 잠깐의 시간으로 비추어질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나 모세의 이야기나 지금 이 시대의 우리나 하나님 앞에서는 동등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있을 때 해야 될 때의 수고를 다 끝냈고, 아브라함이 해야 될 수고를 다 끝냈고, 이제는 이 하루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열심히 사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우리가 좋을 때는 벌써 믿음의 조상, 엄청난 조상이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그 모세의 섬김을 이제 막 이어받은 우리는 불과 며칠 되지 않은 것처럼 비춰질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있는 우리나 성경 속에 있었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차이를 크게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말씀하셨고 지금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들을 대하듯 우리에게 말씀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늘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더 큰 교회의 사명을 맡겨주시면서 내가 떠나가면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이 땅에서 인간 예수보다도 더 많은 복음을 전하는 일, 섬기는 일, 구제하는 일을 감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만큼 주님께서는 하찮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게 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그랬던 것이었죠. 늘 높은 위치에 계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늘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분이셨고 떠나가는 그 순간까지도 우리를 그분과 같은 위치로 올릴 만큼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더 하나님 앞에서 빛날 수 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집을 준비해 주겠다. 멋지고 화려한 집을 준비해 주겠다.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주님 앞에서 이 한순간과 같을 뿐인 이 천년이라는 시간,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온 인생, 섬겼던 시간들을 생각해 볼 때 과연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권사님 혹은 집사님, 우리 성도님들은 얼마 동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 오셨습니까? 아마 뭐 최장기간으로 생각해 볼 때 넉넉하게 평균 잡아서 한 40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통 한 세대를 40년으로 치니까요. 젊을 때부터 열심히 봉사해서 40년이 지나서 이제 은퇴하시고 다 됐어요. 만약에 천년이라는 시간에서 이 40년이라는 시간은 얼마큼이 될까요? 그것을 이제 백분율로 계산해 보면은 천년에서 이제 40년을 계산할 때 0.04를 이제 계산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은 천년에서 40년, 백분율에서 이제 백분율 따질 때 100분의 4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하루라는 시간, 24시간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천년을 하루로 딱 압축하였을 때, 천년이 하루라고 표현하였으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섬겼던 이 40년이라는 시간은 그 하루 24시간 중에서 얼마큼 되겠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제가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24시간을 초로 나누게 되면은 86,400초. 그것을 또 이렇게 또 나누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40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한 3,456초가 됩니다. 3,456초. 이것이 하루에서 몇 분일까요? 머리 계산하기 힘드시죠? 3,456초는 57분입니다. 57분.
하루 중에서 하나님 볼 때 우리가 살아온 이 40년이나 섬겼던 시간은 기껏 57분. 인생을 80년이라고 본다면은 80년 동안 내가 믿음 생활을 해왔던 이 시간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2시간 정도? 2시간도 안 되는 시간. 2시간이면은 어느 정도입니까? 우리 자매님들께서 사우나 가셨을 때 사우나에서 다 2시간 다 끝나고 나오지 않습니까? 푹 담갔다가 푹 데웠다가 푹 다 밀었다가 계란 하나 탁 먹고 시원하게 탁 토마토 주스, 오렌지 주스 한 잔 마시고 딱 나오면 2시간 훌쩍 끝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시간은 이제 사우나 끝난 거. 사우나 끝났으면 이제 와서 일하셔야죠. 따뜻하게 몸 데우고 몸 살피고 씻고 나오셨다면 이제 일하셔야죠. 순종하셔야죠. 충성하셔야죠. 하루 같은 하루조차도, 하루의 시간 속에서도 그저 몇 시간 안 되는 그 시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이라면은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이것은 얼마나 귀하고 복된 시간인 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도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을 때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애굽 땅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보다 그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들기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하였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섬겼던 시간 80세에 부름받아서 120세 될 때까지 그가 광야에서 보냈던 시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던 시간들은 세상의 그 어떤 시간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조차도 지냈던 모세가 표현하고 있죠. 인생이 길면 80이요 강건하면 90이요. 잠깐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여기 시편이 90편이 모세의 시편이잖아요. 인생은 풀과 같다. 그런 인생들은 어떤 인생입니까? 주님의 분노에 금방 소멸되는 인생, 지나가 버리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시편 121편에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불철주야 밤낮 깨어 있어가지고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 이 세상을 살피시는 하나님은 어제는 아브라함을 보셨고 오늘은 우리를 바라볼 만큼 잠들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누가 이 바톤을 이어받을 것인가, 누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또 이어받을 것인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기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또 지나가면은, 이 몇 시간이 또 지나가면은 내일에는 또 이 교회에 어떤 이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집을 섬길 것인가.
반대로 수많은 인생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 짧은 인생, 길면 70, 80밖에 안 되는 그 인생을 인생 하나님 앞에서 천년으로 비교해 볼 때, 하루로 비교해 볼 때 기껏해야 2시간밖에 안 되는 그 짧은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먼지처럼 꺼져가 버린다면 얼마나 비참하고 허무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에베소서 5장 16절 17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세월을 아끼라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때가 점점 더 악해져서 인생은 앞도 뒤도 모른 채 자기 마음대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교회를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섬겨야 되는 시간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찰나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헛되게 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악한 세상 속으로, 악한 세상 속에 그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 더 많이 섬기라는 것이죠. 17절 말씀을 하고 있죠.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말고 주의 뜻을 무엇인지 이해하고 주의 뜻을 위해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할 때 주의 뜻을 더 이해하기 원합니다. 주의 뜻을 더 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제 은퇴한 것 같은데요. 이제 사우나 끝나고 나온 거예요. 이제 때 밀고 나와서 무슨 은퇴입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는 지금 이제 이번 당회와 워크샵 끝나고 이제 정책당회 끝나면은 또 내년에는 어떻게든 다시 한번 우리 교회 구역, 교구 살리려고 으쌰으쌰하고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다 붙잡아가지고 구역 살리자고, 현역에 계신 권사님들, 뭐 현역에 계신 집사님들로는 부족하니까 은퇴하신 분들까지도 다 붙잡아가지고 구역 살리자고, 교인들 살리자고, 우리 잃어버린 교인들 다시 불러들이자고 준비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동참할 준비 되셨습니까? 참여할 준비하고 계십니까? 참여하기 전에 사우나 한번 갔다 오십시오. <laughs> 2시간 팍 담그고 나오시면은 이제 할 일, 그 2시간 정도 그 잠깐의 인생 내가 끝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더 충성 봉사할 때를 마음을 다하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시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무엇을 도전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이 하루가 금방 지나가 버리고 풀과 같은 인생이 허무하게 끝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전에 나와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서 그 찰나의 인생이라도 하나님의 그릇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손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발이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져서 연약한 자를 섬기고 어려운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나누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내가 내 이름으로 세운 이 성전이 집이 여기에 있는데 그 수많은 이스라엘 제사장들이나 백성들이 나의 성전에 들어오고 나아가면서 정작 세상 속에서는 내 말뜻대로 살지 않는구나. 내가 이 성전을 닫아버리겠다 라고까지 경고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수십 번 들어와서 기도하는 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난 이후에 우리는 무엇을 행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그냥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만 다 맡겨버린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기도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에 순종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인생, 세상의 악한 것에 미혹되어서 허무한 것에 미혹되어서 흥청망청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였다면 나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어제는 아브라함이고 어제는 모세였다면 오늘은 우리를 찾고 있다는 것을 그 뜻을 분별하시고 오늘 이 시간 나를 찾고 있는 그 하나님의 뜻 앞에 결단하여 다시 한번 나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인생 다 하는 그날까지 드리겠습니다. 내 몸이 으스러지는 그날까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다짐하는 이 기도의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서는 이 하루가 얼마나 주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이 있는 귀한 하루인지 말씀하신 줄 깨닫습니다. 주님 앞에는 이 하루가 그저 천년처럼, 우리에게는 천년처럼 너무나 엄청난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불과 어제일 뿐이요, 그 어제의 믿음의 사람들이 다 지나가 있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집에 충성 봉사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나아가서 세상을 섬길 몸된 교회와 일꾼들을 찾는 줄 믿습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다짐하고 결단하여서 주의 집을 섬기리라, 주의 몸을 섬기리라, 우리가 이 하루 헌신하리라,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은 이때에 더욱더 헌신하리라 다짐하는 기도의 밤이 되게 하시옵고, 그렇게 또 2022년을 보내고 2022년을 기도로 준비하면서 그렇게 충성 봉사하길 다짐하는 기도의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